캘빈 밀러에 따르면 마귀는 기분을 좋게 하는 일에 명수이고 자기 분의 능력보다 허영의 즐거움을 알려준다. 사탄은 죄를 회색 행동이라 부르며 이렇게 질문한다. 죄를 지었다고? 봐, 아니지. 미디어가 장악한 세상에서 도덕적 딜레마와 유혹에 대해 의견이 다양하다. 강렬한 이미지와 열띤 논란의 홍수 속에서 마귀는 세상이 엉망이라며 굳이 판단하려 들지 말고 기분 좋은 대로 하라고 속삭인다. 밀러는 자신이 깨달은 바를 이야기한다. 그리스도를 마음껏 누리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분의 임재가 모든 기쁨의 근원이 되어야 한다. 이와 동시에 반대 세력의 움직임도 잊지 말라. 마귀는 당신이 그리스도께 배운 도덕적 가치를 모호하게 만들 기회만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성경과 성령은 우리가 죄를 분별하도록 돕는다. 혹 죄를 짓더라도 역시 나는 실패할 운명이라고 속삭이는 사탄의 거짓말을 결코 믿지 말라. 회개하고 하나님이 정결케 하시도록 기도하라.